자, 한번 서볼까요? 금식은 오늘 하셨어요? 아침에?
아침에 먹고 안 먹었거든요.
쭉 배가 늘어날 때는 위아래도 늘어나고 좌우도 늘어나는 거예요.
네.
좌우는 줄이지 않을 거야. 좌우 줄이면은 이렇게 또 흉터가 생겨야 되거든.
네.
그건 또 보기 흉하니까 위아래 위주로 수술을 합니다. 제왕절개 수술 같은 거 받으신 적 없죠?
아니, 예.
디자인 했고요. 피부 절제는 여기를 하는 거고, 여기는 흡입을 하셔야 돼요.
네. 네.
윗부분은 밑으로 당겨지니까 이렇게 좀 펴질 거고, 이 두께를 많이 깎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흡입을 하진 않고 뒤집어서 안쪽에 있는 심층 지방은 약간 깎아낼 수 있어.
네.
근데 표층 지방을 많이 건들면 혈류가 떨어져서 얘가 다쳐요.
네네네네.
그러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박리 범위는 이 정도까지. 네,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실은 녹는다고 하셨거든요.
실은 주로 안쪽에 꼬매고 바깥쪽에는 일부 있을 수 있어요. 바깥쪽에 있는 것만 뽑으면 돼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복부거상 수술을 결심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희 친언니가 복부 거상, 이제 복부 거상 수술이죠. 이걸 하게 돼서 제가 탄력을 받고 용기를 얻어서 하게 됐습니다.
수술을 결심하시기 전까지 가장 고민하셨던 점은 무엇이었어요?
회복 기간하고 통증이 얼마나 있을까 아직까지도 고민 중인 거예요.
복부거상 수술 후 더욱 좋은 복부를 위해 운동과 다이어트를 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도 다이어트는 하고 있고요. 이거를 하면은 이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운동이나 여러 가지 방법을 겸용할 생각은 있습니다.
복부가 처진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제가 살이 많이 쪘었고요. 아이도 출산을 했고 다이어트를 좀 했더니 살이 처졌더라고요. 몇 킬로 빠졌는데? 저 20킬로 빠졌어요.
예. <gasps> 혹시 어떻게 빼셨어요?
<laughs> 저는 솔직히 운동으로 뺀 거는 아니고요. <laughs> 보조제와 식이요법으로 그렇게 하고 뺐거든요.
와, 진짜 대단하세요.
<laughs>
복부거상 수술 후 입어보고 싶은 옷이 있으실까요?
저 솔직히 수영장을 안 가요. 수영복을 한번 입어보고는 싶어요. <laughs>
상담 받아보시고 수술을 결심하게 된 포인트.
원래는 여러 군데 상담을 받으려고 했다가 여기서 친절하게 상담도 잘 해주시고 설명도 꼼꼼히 잘 해주시고 잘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선택하게 됐거든요.
더 성형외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희 동네에 성형외과를 찾다가 저희 언니한테 의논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더 괜찮고 큰데 찾아봐라. 그래서 검색하고 리뷰 보고 유튜브도 보고 더 오게 됐습니다.